일단 눈꺼풀에 힘이 없다 보니까 이게 계속 졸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3번을 했어요. 지금 3번 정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병원에서 맨 처음에 했던 병원은 한 5년 전에 했던 병원은 진짜 너무 여기를 넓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패했죠. 그때는 여기를 눈두덩이를 너무 넓게 해서 이거를, 그리고 이 점막을 이렇게 뒤집어 놨어요. 이렇게 살짝. 지금도 좀 약간 뒤집혀 있긴 하지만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점막이. 그래서 진짜 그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건조하고 눈이 피곤하고 항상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을 할 때도 라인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안에까지 그려야 됐었어요. 근데 지금 작년 9월에 이제 그래도 이제 두 번째 그 성형외과까지 진짜 많이 제가 돌아다녔어요. 강남 일대를 작년 9월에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진짜 유튜브도 엄청 보고서 저하고 잘 맞고 진짜 저의 이 컴플렉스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불편함, 컴플렉스 뭐 눈이 예쁘고 안 예쁘고 그런 건 떠나서 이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짜 강남 일대를 엄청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그리고 이제 만난 곳이 그 제가 이제 작년에 수술했던 곳인데 그래도 괜찮아요. 거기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문제는 저도 알고 있고 이제 다 박사님도 아시더라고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40대 후반이다 보니까 이제 계속 여기가 이제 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쪽이. 그러니까는 무거워져요. 여기 진짜 그걸 못 느낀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여기가 그리고 나이가 되니까 요 밑도 이렇게 처지잖아요. 밑에도 이제 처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밑에는 뭐 그렇다 치고 위에가 이제 자꾸 여기가 무겁고 진짜 뭐 진짜 이렇게 올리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너무 무거워요. 눈뜨기가 너무 무거운 거야. 그게 바로 안검하수 이제 진행이 되고 이제 삼백안이 진행이 되는 거죠. 이제 여기가 이제 늘어지면서 여기도 늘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속 나이가 점점 들수록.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황을 봐서 한 5년에 한 번 정도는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고 또 끌어올리고 해야 된다고는 말씀하셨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오른쪽보다 왼쪽이 조금 더 눈매 교정을 좀 더 했어야 되는데 이게 원래 정상적인 눈동자는 가리는 게 눈꺼풀이 근육이 좋은 사람들은 이제 거의 뭐 90%는 다 보이죠. 이렇게 눈동자 힘 빼고 있을 때도. 근데 저는 힘 빼고 있으면 이렇게 가려요. 근데 그나마 오른쪽은 한 80, 아니다. 예. 오른쪽 한 70? 그리고 왼쪽은 진짜 힘 빼고 있으면 진짜 40, 보이는 게 40 정도? 근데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이 바이러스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저 지금 빨리 가서 상담 받고 저도 제 인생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빨리 또 이렇게 어쨌든 외모가 100%는 아니지만 어쨌든 건강한 모습으로 눈 건강이 최고거든요 원래. 근데 건강하게 다시 재수술하고 눈 불편하지 않게 하고 저도 어떤 이제 직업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하려고 빨리빨리 추진을 하고 이제 한 살 더 먹기 전에 해야 되는데 강남 성형외과를 못 가고 있어요. 못 가고 있는데 어쨌든 근데 이게 눈꺼풀이 자꾸 이렇게 무겁고 하다 보니까 그게 약간 무기력증? 졸림? 이게 계속 와요. 그러니까는 뭘 해도 기운도 없고 계속 눈꺼풀은 무겁고 항상 무거워 눈꺼풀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부러 막 정신 차리고 눈 크게 떠야지 막 이러고 다니면 너무 힘든 거야 이게. 눈 크게 떠야지 막 크게 뜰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불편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힘을 빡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눈에다가. 그럼 크게 뜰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계속 그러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눈 하나로 인해서 눈 근육, 눈두덩이 근육이 이게 없는 거로 인해서 무기력증, 또 우울증은 당연하고요. 이제 우울증, 조울증도 약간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기분이 막 좋았다가 갑자기 기분이 확 다운됐다가. 근데 제가 화는 잘 안 내요. 원래 성격이 화내는 성격은 아니에요. 그나마 그래서 좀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빨리 그 성형외과 가서 상담 받고 다시 여기는 이제 더 이상 건들면 여기 지금 아직도 제가 이제 9월 달에 해서 지금 3월쯤 되면 이제 9, 10, 11, 12, 1, 2, 3월쯤 되면 7개월. 그러니까 요거 2월 달쯤에 이제 9월 말에 했으니까 2월 달 2월 말쯤에 이제 재수술 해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 그럼 지금 빨리 가서 이제 상담하고 날짜 잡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수술은 여기를 째서 이제 여기를 끌어올리는 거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아우, 편하네요. 너무 편하네. 자연스러워. 지금 왼쪽은 지금 힘을 안 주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오른쪽 이렇게 이만큼을 끌어올렸어요. 그러면 힘 안 줬어. 근데도 지금 90%가 보이고 왼쪽은 지금 덮였잖아요. 그쵸? 이렇게. 또 어떤 데는 여기 이마 거상술로 해서 이렇게 올리라고. 근데 그것도 맞는 얘기. 제가 나이가 있어서 여기 근육 처지고 여기 근육 처지고 눈밑 근육 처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 눈 뜨는 힘은 너무 부족하고. 어쨌든 이 눈의 그 안검하수나 이런 눈 뜨는 힘 근육이 없는 사람들은 100% 무기력증도 있어요. 계속 졸리거든요. 눈 뜨는 힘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뭘 한 가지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계속 힘주고 있어야 되니까 너무 다른 평범 그 보통 사람들보다 눈 근육이 발달된 사람들보다 하루가 너무 피곤해요. 빨리 이 폐렴이 없어져서 빨리 수술하러 갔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무기력증에 대한 책을 읽고 제가 공부 좀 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제가 정신적인 문제인 건지 뭐 신체의 문제인 건지 진짜 눈 근육 때문에 그런 건지 라는 거를 한번 자세히 공부해서 여기 다시 영상 한번 올릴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